안녕하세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전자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박동철 교수입니다. 자, 산업기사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 이 과목 할 차례이죠. 이천십 년도 일 회 <clears throat> 이 과목 전기자기학 회로이론. 두 번째 과목은 이제 그 산업기사는 전기자기학과 회로이론을 합쳐서 이십 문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학 열 문제, 회로이론 열 문제 이렇게 돼 있어요. 산업기사는. 어, 자, 여기가 이제 사실상 두 과목이 다 힘들기 때문에 에, 과락에 이어서 많이 나오는데, 자, 여러분이 좀 기본적인 공식이나 이런 것을 잘 이해하고 어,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어차피 여러분이 뭐 이렇게 푸는 과정에 이런 것들이 많이 어려움을 좀 이렇게 호소하니까 어, 기본적으로 외워야 될 것은 꼭 어, 외워라. 그러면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이 과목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투자율이 팔백이고, 자, 이런 자기학이나 이런 문제 푸는 방법은요, 어, 가장 좋은 게 뭐냐. 거기 비투자율, 거기다, 예를 들어서 비투자율 팔백이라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밑을 쫙 걷고, 거기다가 뮤 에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딱 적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자기학 푸는 방법이에요. 원형의 단면적 십 센티미터, 거기도 이렇게 다 밑줄 그는 거예요. 이렇게. 에, 단면적이, 면적이 얼마라는 얘기죠? 얼마나 십 센티미터의 단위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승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평균의 자루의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평균 자로, 자로, 자로 길이, 자로 길이가, 어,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도 어떻게 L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면적 S잖아요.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환상철심에 육백 번 권선을 감았다. 어? 육백 번 권선을 감았다는 N이잖아. N, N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적는 거야. 음. 무한장 솔레노이드가 있다. 무단 솔레노이드가 무한장 솔레노이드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예요. 이거예요. 코일을 갖다 이렇게 막 감았다는 얘기죠. 이 무한장, 이런 걸 무한장 솔레노이드라고 그런단 말이야. 전류를 흘렀다. 권수가 있겠다. 여기가 면적이 있겠다. 이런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자, 이랬을 때, 일 암페어의 전류를 흘렀다. 그러면, 일 암페어 전류가 일이다. 뭐 이런 얘기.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하라. 그런 얘기죠. 이랬을 때, 에, 코일 내부의 자속은 어떻게 되겠는가. 지금 이런, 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에, 자, 그러면은, 어, 뭘 구하라니? 자속을 구하라. 이렇게 착, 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이, 이런 걸 보고 생각이 뭔가가 나야 되는데, 뭔가가 나야 돼요. 나야 됩니다. 안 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자, 뭐, 뭔지 모르지만 어떻게, 뮤 S, S, L, 자기 저항이야, 자기 저항. 자기 저항 내는 공식이다. 알엠에다가 뮤 S의 L. 이, 이런 공식 외워야 됩니다. 자기 저항 내는 공식은 뮤 S에다가 L이다. 뮤 S에다가 L이다. 자기 저항 내는 공식은 그렇다. 자, 그럼 여기서 자기 저항 내, 내란 얘기가 아니고 얘를 구하라. 지금 그랬으니까, 어, 이런 공식이 있어요. 에이치엘은 엔아이 알엠 파이. 응? 자, 이것은 어떻게? 기자력이라고 그랬죠. 기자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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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외워야 돼. 이것도. 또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어, 기자력은 에이치엘, 엔아이, 자계지요. 길이, 자료의 길이, 권수, 전류, 자기저항, 이게 자속이에요, 자속. 자속. 응? 음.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엄청 중요한 공식이에요. 두 개. 자기저항, 뮤에스에다가 L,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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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외우세요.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에이치엘, 엔아이, 알엠 파이. 자, 다 외웠죠? 자, 여기에서 자기학은 참 이게 그렇습니다. 이게 공식을 응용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꼭 외워야 된단 말이야. 자, 여기서 엔아이 뭐죠? 알엠